와우.
안녕하세요.
짜라란.
저는 건강미녀 유현입니다.
<laughs> 네, 저는 건강한 미녀가 되고 싶은 다미입니다.
저희가 사전에 이렇게 인터뷰를 했잖아요.
네. 네.
둘 다 운동하는 걸 되게 좋아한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특별한 걸 배우러 간다고 해요.
네. 힌트가 땅에서 두 다리가 떨어지고 근육이 이쁘게 생기고 굉장히 멋있는 운동이라고 해요. 그리고 출발.
재밌겠다. 여러분도 기대해주세요. 저희가 무엇을 알지 과연?
저 기대된다.
그쵸?
갑시다. 출발.
야, 나 방금 지금 우리가 뭐 하러 왔는지 봤어.
대박. 와.
와, 우와, 되게 화려하네?
우와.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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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폴댄스계 할머니.
할머니?
12년 된 네네 명세영이라고 합니다.
할머니. <laughs> 네.
명세영
명세영 선생님.
네.
선생님.
폴댄스 처음 해보시는 거죠?
네, 완전 처음이에요.
네.
춤 잘 추시잖아요, 그쵸? 잘 추시잖아요, 그쵸?
열심히 합니다.
네, 열심히 하시면 오늘 충분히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어요.
근력이.
네네.
선생님께 저희 몸을 맡기고.
네,
네네.
<laughs>
옷 갈아입으시고 하고 왼손을 이렇게 놔볼 거예요.
맡길게요. 오, 아니.
예쁘게.
아, 아파요.
손 놓을 수 있다.
아, 나 놓쳤다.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laughs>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대박. 안녕. 저희 같은 아이돌들은 팬분들에게 더 예쁘고 건강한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잖아요. 그러려면 몸매 관리가 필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하기 전에 저의 시크릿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똑같이 먹고 똑같이 운동하는데 누구는 효과가 좋고 누구는 티도 안 나고 그러잖아요. 왜 그럴까요? 궁금하시죠? 이유는 기초대사량 때문이래요. 기초대사량이 높아야 운동 효과도 훨씬 많이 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짜잔!
이거 한 알이면 기초대사량이 무려 400kcal나 증가된다고 합니다. 운동과 병행하면 정말 시너지가 장난 아닐 것 같아요. 사실 요즘 소비자분들이 성분부터 후기까지 꼼꼼히 분석하시지 않나요? 저도 그렇습니다. 이 친구는 석류씨 오일 그리고 미역 추출물의 주성분인 식물성 원료라서 믿고 먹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개별 포장이어서 굉장히 위생적이고 가방에 쏙 넣고 다니기도 굉장히 좋습니다. 정말 중요한 사실 하나 더 있어요. 바로 자기 전에 한 알! 와우! 와우! 우리가 잘 때 신진대사가 가장 활발하다고 합니다. 모르셨죠, 여러분? 그래서 취침 전 하나를 먹는 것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이렇게 운동하는 날에는 운동하기 전에 먹고요. 저만의 시크릿이 더 이상 비밀이 아니네요. 몸매 관리는 미용 목적도 좋지만 무엇보다도 건강을 위해서 하는 거잖아요. 저처럼 기초대사량 올리시고 더 건강하게 예뻐지세요. 같이 드실래요, 피디님도? <laughs>
폴댄스를 이제 본격적으로 배워보실 건데요.
네.
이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음을 편안하게 놓으시면 돼요.
네.
골반을 앞으로 밀면서 공중에 뜬다고 생각을 해주셔야 돼요. 가슴에 무게를 실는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쭉.
너무
근데 지금 보면
와.
이 오금이 껴져야 돼.
아, 껴져.
여기. 무릎에 힘을 이렇게 줘야 돼.
아.
매달리면 안 되죠. 그래서 또 이제
아.
와,
비결이 있어요.
와, 어렵다.
아프다.
네. 제품 홍보가 아니고 그냥 저희가 빨리 하기 위해서. 자, 시작, 시작.
와, 와.
그렇지. 오, 잘했다.
우와, 우와. 어떻게 저래?
시작. 밀어, 밀어.
아, 어떻게, 아웃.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근데 오금만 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오금이 뭐야? 뭔지 잘 모르겠어요.
여기만 이렇게. 딱 이렇게. 시작, 쭉.
아, 어떡해.
지금 봐봐.
아파요.
내려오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말라고.
아, 얘를 밀어요.
절대 어려운 게 아니야. 얘도 밀어주고 몸을 세워주고 이렇게 해서 유지를 해줘야 돼. 얘가. 지금 잘했다.
아, 아.
꽉 잡아줘야 돼. 해볼게요. 시작. Up. 호흡을 참아주실게요. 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아, 너무 잘한다. 자, 이제 다음 동작 계속 연결해서 가보겠습니다. 왼다리를 앞으로 감아주면 조금 더 빨리 도는 효과가 있습니다. 쭉. 그렇죠. 왼다리 펴주고 위로 감아줍니다. 오, 좋아. 오, 좋아.
대박! 어머, 너무 빨리 도는데요?
하지만 옆에서 볼 땐 되게 천천히 도는 느낌이에요.
아, 그래요?
거울로 보면 너무 잠잠해가지고 회전목마 같았어.
나 깜짝 놀랐어.
훅. 그쵸. Half sit. 시작. 왼다리 펴고. 잘한다, 잘한다.
어이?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요. 근데 5분만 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 이제 또 다음 동작.
다음 동작이요?
<laughs> 다음 동작까지가 저의 오늘 목표예요. Half sit 하고 왼손을 이렇게 놔볼 거예요. 하고 왼손을 이렇게 놔볼 거예요. 예쁘게.
오,
뒤로 고개를 젖혀볼 겁니다.
아니.
안 되는 것 같아요.
여기까지.
<laughs>
시작. 후. 자, 왼손 놔볼게요.
맞아.
할 수 있어요.
놓을 수가 있는 거예요?
네, 할 수 있어요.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네, 할 수 있어요. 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그렇지, 그렇지. 오, 좋아요, 좋아요. 네, 좋아요. 오, 오, 오.
와, 무서워, 못 놓겠어. 야, 너 잘한다.
놔줍니다. 발목 잡고 고개 뒤로. 오! 오, 잘했어, 잘했어.
오, 야, 너 잘한다.
그쵸.
뭐야?
폴댄스 신동인데?
<laughs> 네, 처음 해보는데 안 쓰던 근육을 써서 아프네요.
어떤 것 같아요? 해보니까.
<laughs> 근데 하면은 저희 그 콘서트 때 굉장한 퍼포먼스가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응.
어떡하죠, 쌤?
해야지. <laughs> 해야지. 어쩔 거야, 해야지. Sit.
어?
좋아요. 왼손 놓을 수 있다. 좋아요. 왼손 놓을 수 있다.
이거 맞아요?
자꾸 움츠리려고 하면 안 돼. 자꾸.
안 도는데?
잘한다, 잘한다.
그치, 그치. 그다음 뭐야?
발목, 발목.
그다음 뭐예요?
발목 잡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고개 뒤로. 오, 좋았어, 좋았어.
너무 힘들어요. 아, 진짜 저는 제가 잘할 줄 알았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 철봉에서 노는 걸 좋아해가지고 <laughs> 막 이런 건 그냥 올랐거든요. 막 아, 야, 재밌다 하면서. 지금은 제 몸이 이렇게 무거워진 줄 몰랐어요. 저 이렇게 올라가면 내려가죠. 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봐봐. 이 손을 이렇게 있으면
그냥 이렇게 잡았는데. 이렇게 잡았는데.
좀만 천천히 해줘. 나 지금 좀 빨라. 했어?
자, 하나.
잠깐, 오금 아직 안 꼈어.
뭐야? 알도 않게 뭐 했어? 하나, 둘, 셋.
와.
넌 어떻게 잘하는 거죠?
아, 왜 다미만 지목하시는 거죠? <laughs> 이게 현실입니다. <laughs>
빛을 잃은 너의 두 눈동자여, 지난 모든 기억들을 지워줘. 늘 더 괴로워져 끝없이 눈앞에 데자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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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자부. So I fall in love. 난 네 숨결이 허락되는 날까지 다시 너를 놓을 수 없어. 우리 모든 순간 함께 할 테니 내 곁에서 더 멀어지지 마.
아,
제 머릿속에는 진짜 데자부 하면 저희가 막 후루룩 돌고 엔젤까지 촤 이렇게 하는 거였는데 현실은 다르더라고요, 여러분.
나 참. 맞아. 생각보다 이게 되게 빠르다 보니까 저희 노래가 좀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막 이제 오 약간 이렇게 됐는데 저는 나름대로 우아하게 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잘했어, 잘했어.
아, 잘했어요.
네, 네, 영상을 기대해 보겠습니다.
기대해 보겠습니다, 한번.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모든 걸.